볼 수가 없습니다. 이 시대는 이제 우리가 뭐 대다수의 들에는 벼농사를 짓지만 그래도 우리 대부분의 우리의 삶은 이렇게 보리를 추수하거나 밀을 많이 재배하지는 않습니다. 맥추절이라고 하는 절기는 보리맥자인데 이렇게 시대와 좀 동떨어진 것은 아닌가. 그리고 구약의 절기를 신약시대, 은혜의 시대에 사는 우리가 오늘날도 지켜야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또 해보게 됩니다. 신문에 난 기사입니다. 여관을 운영하는 박씨라는 분이 있는데 어느 날 보일러를 점검하러 여관 밖으로, 자기가 운영하는 여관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관 밖에 누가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아, 그게 이제 피부색이 다른 외국인 노동자인 것이죠. 그래서 급히 일일구에 연락을 해서 어, 이제 병원으로 데리고 가, 입원시켰습니다. 그런데 병원 측에서 보증인이 없이는 입원할 수가 없다. 보증금을 내라. 어, 그래 요구를 합니다. 병원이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여관에 와서 현금 백오십만 원을 가지고 어, 병원에 찾아가서 보증금을 내고 이 외국인 에, 쓰러져 있는 이 병든 자를 어, 이제 입원시킵니다. 의사가 검진을 하고 또 어, 검진 결과, 진단 결과가 급성 심부전증, 급성 췌장염, 이 두 개가 급성으로 온 것이죠. 다행히 한 달 정도 치료하고 나서 이제 퇴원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병원비예요. 병원비가 한 달 동안 이제 의료보험에 해당이 안 되고 그러니까 한 이천만 원 정도 나온 거예요. 이 여관을 운영하는 것이 녹록지 않은데 이 박 씨가 자기 누님과 또 장인에게 돈을 빌립니다. 그런데 친구에게도 이제 돈을 빌려보지만 이천만 원을 갑자기 마련할 수가 없게 돼요. 이제 이 이야기를 담당 주치의사가 듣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의사가 감동을 받고 자기가 자기 앞으로 떨어진 특진비를 다 제해주고 또 나머지 그 이제 진료비에 대해서도 최대한의 혜택을 줘가지고 이제 병원비를 맞춰서 퇴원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 이 외국인 근로자가 퇴원하고 이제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공항에서 이 근로자는 몇 번이고 이 박 씨에게 고맙다고, 당신 나의 생명의 은인이라고 그렇게 또 고개를 숙이면서 또 눈물 흘리면서 아, 돌아갑니다. 음, 이 청년은 태국에서 온 루안이라고 하는 청년입니다. 이웃사랑, 나그네 사랑을 통해서 한 생명을 살려낸 것이죠. 한 생명을.
우리들은 섬김이라는 말을 쉽게 합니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자기의 돈을, 자기의 주머니를 털어서 어, 내놓고 시간을 들여서 자기의 몸을 수고를 다해서 돌보는 데까지는 선뜻 나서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 오늘 이 절기를 통해서 왜 우리는 그렇게 섬김과 사랑을 말하지만 자기의 주머니와 자기의 몸과 자기의 시간을 들인 일에는 선뜻 헌신하지 못하는가 하는 것이죠. 유월절과 칠칠절 수장절은 구약의 삼 대 절기입니다. 이제 용어에 혼돈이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용어를 정리하겠습니다. 유월절을 무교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무교절은 같은 의미입니다. 또 맥추절이라고 하고 오늘 본문은 칠칠절이라고 말하는데 이게 같은 의미입니다. 맥추절과 칠칠절은 같은 거예요. 음. 또 수장절이라고 하는데 이 수장절은 초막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칠칠절이라는 게 유월절을 기점으로 해서 칠 주가 지난 다음에 절기를 지킨다 해서 칠칠절이라고 합니다. 이 칠칠절은 처음 농사를 짓고 애굽에 왔을 때 첫 이삭을 수확한 그것을 기념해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절기를 왜 우리가 지켜야 되는가? 매년 우리가 절기를 지키는데, 아, 구약의 절기인데 왜 우리가 지켜야 되는가? 이스라엘에서 지켰던 절기인데 왜 오늘날 한국 땅에서 사는 우리가 그 절기를 지켜야 되느냐 하는 질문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삽니다. 이게 계절이죠. 절기 또한 계절입니다. 씨를 뿌릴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계절가 거슬러 살 수는 없습니다. 씨 뿌릴 때 봄에 비가 오지 않으면 씨를 뿌릴 수가 없습니다. 논이 거북이 등처럼 쫙쫙 갈라져서 거기에 벼를 뿌려봐야, 벼를 심어봐야 우리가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저수지가 잘 돼 있고 관개수로가 잘 돼 있어도 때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비가 언제 올지 현대과학으로 일기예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비를 저 호수에 충주에 가득 채울 수 있는 비를 우리는 내릴 수는 없습니다. 그 비를 내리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를 따라서 심기는 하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절기를 지키는 의미 가운데 중요한 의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반복적인 시간이지만 그러나 절기를 통해서 그 반복적인 시간 가운데 우리가 하던 일을 멈추고 특별한 방식으로 먹고 마시면서 즐거워하는 것이죠. 그 특별한 방식의 핵심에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예물과 예배입니다. 감사드리는 예배입니다. 왜 그러냐? 절기의 가장 핵심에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먼저 충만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사회적 약자들과 함께 나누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근데 이 순서를 바꾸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감사해야 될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먼저 예물을 드리고 감사한 다음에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리고 감사를 회복한 다음에 그 기쁨으로 나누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뀌게 되면 우리가 아, 선한 일을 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내가 이웃을 섬긴다 할 때 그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형식으로 아니면 내 것을 내어서 우리가 섬긴다 하더라도 그것이 자기의 드러냄을 위해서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철저하게 깨닫고 내게 있는 모든 은혜라고 하고 고백하고 깨닫게 되면 내가 나눌 때 베풀 때 그것은 오히려 적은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이건 너무 적은 것이다 라고 하면서 넉넉하게 나눌 수 있고 충분히 할 수 있고 갚을 수 있고 또 기뻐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심령은 자원하는 심령입니다. 여러분, 늘 자원하는 예배와 자원하는 섬김과 자원하는 삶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oughs> 탈무드에 있는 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다. 것이에요. 우리 영혼 깊은 곳에, 내 마음 깊은 곳에 감사가 있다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의 감사에도 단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요, 소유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뭔가 없다가 있으면 감사하게 됩니다. 그렇죠. 어, 없는데 무엇인가 얻게 되면 감사하게 돼요. 그 비교를 통한 감사입니다. 아, 내가 좀 더 많이 또 가질 수 있고, 내가 좀 더 건강하고, 내가 좀 더 넉넉한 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이죠. 자칫 불평하면서 살 수 있지만 이만큼 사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될 감사는 마지막 가장 고상한 감사인데, 그것은 뭐냐면 존재 자체로서 드리는 감사입니다. 존재 자체로서 내 이 모습 그대로, 내 있는 이 상황, 이 형편, 이 처지 그대로 감사하는 것이죠. 이 감사야말로 범사에 감사하는 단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할 때 우리들의 영혼이 회복됩니다. 감사할 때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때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가운데 우리의 육신의 마음 새롭게 윤택해 치료될 수 있습니다. 감사할 때 우리의 슬픔이 치료됩니다. 그래서 감사는 절망을 깨뜨리는 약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예물을 드리고 또 우리의 마른 뼈들이, 우리의 메마른 심령이 이 맥추 감사절 감사함으로 드린 여러분 가운데 그 심령 심령 위에 절망의 소망으로 또 어, 육신의 연약함이 다시 강건함으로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내 마음 가운데 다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충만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회적인 약자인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레위인들과 함께 나누는 축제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감사로 우리의 심령이 회복돼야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삶 가운데 우선순위가 뒤바뀌지 않도록 여러분이 항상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가 먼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깨닫고 나서 그 다음에 내게 있는 것으로 나눌 수 있는 것이죠. 또 우리가 절기를 통해서 배우고 또 말씀하고 있는 것은 절기는 신앙의 정체성을 바르게 세우는 데에 있습니다. 자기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살아야 될 이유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나왔어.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잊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은 뭐냐면 그 애굽의 강성한 나라, 그 바로의 엄청난 군대와 그 강성한 나라로부터 해방된 것은, 풀려날 수 있었던 것은, 노예 자유로 우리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요 은총이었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예물을 드리고 예배드림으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기 정체성을 다듬어지고 또 확인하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감사를 모르면 흐르는 세월을 그저 세월 따라 흘러가며 살게 됩니다. 그러나 감사와 은혜를 깨닫게 되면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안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것을 알고 깨닫는 것이 감사요 은혜인 것입니다. 흘러가는 크로노스 후에 하나의 정으로, 사건으로 우리에게 의미로 다가오는 카이로스의 전환점입니다. 이 절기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내 하나님 함께 어떠한 가운데서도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여러분에게 가게, 그것을 붙들라고 하는 것이 절기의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정 땅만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늘을 멈춰서서 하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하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또는 사람 살았던 우리에게 정말을 바라보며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구하는 자 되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비로소, 그때야말로 비로소 내가 누구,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을 했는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의 나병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소망을 하나님께 두면서 이 괴로운 인생, 이 땅의 고단한 삶을 다시 소망과 기쁨으로 바꿔갈 수 있다고 한 것이죠. 금방 소망을 이 땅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하나님께 두도록 하는 것, 그것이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음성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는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육신 가운데 치유와 회복이 있고, 그리고 불평 대신에 감사로, 절망 소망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